다 할 거예요. 네. 자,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예. 아, 우리 친구들은 내가 누군지 알아? 어디서 봤어요? 아, 티비에서? 어, 요즘 티비 안 하는데. 어, 그렇구나. 우리 친구들, 내가 누군지 궁금하면 인터넷 들어가 보면 다 나와 있어. 어, 그리고 너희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면 제일 빨라. 어, 내가 누군지. 어, 선생님은 종이접기를 무지 오래 했어. 공부는 안 하고. 어, <laughs> 공부도 열심히 했지. 그래서 텔레비전에서 종이접기도 하고 그랬던 선생님이야. 바로 너희 엄마 아빠가 예전에 너희들 많았을 때 코딱지 시절에 내가 텔레비전에서 종이접기 하는 거 따라하면서 울기도 하고 짜증도 내기도 하고 그랬었어. 어, 그래서 엄마 아빠가 잘 알아요. 자,